오붓하이 오늘의 부동산 뉴스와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 태풍이 큰 피해 없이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그럼 서울부터 보실게요. 5위는 강동구에서 나왔습니다. 선사현대 30평이 고점 13억 4,300 대비 33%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8억 9,500입니다. 언론에서 계속 반등하는데요. 강동구 대표 구축 랜드마크인 선사현대가 이렇게 재차 하락하는 건 그만큼 힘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오르는 건 신축 대단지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것도 9평만 오르고 있고 20평대와 40평대는 그 상승 추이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4위는 도봉구에서 나왔습니다. 쌍문동 삼익세라믹 29평이 4억 9,500에 거래되면서 34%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7억 5천이었습니다. 여긴 최근에 거래 많이 된 단지인데요. 가격은 기어코 5억 선이 깨졌습니다. 3위는 강북구에서 나왔습니다. SK 북한산시티 25평이 5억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7억 8천 대비 36% 하락했습니다. 여기도 나름 미아뉴타운 랜드마크 단지인데요. 7월에 거래 부쩍 많아지더니 8월 들어 바로 10%가량 추가 하락했습니다. 5억을 겨우 턱걸이했네요. 직거래로는 3억 8천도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상계동에서 나왔습니다. 상계주공 14단지 18평이 3억 9,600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6억 3,900이었고 하락률은 무려 38%입니다. 강남 신축 가격 마구마구 올리시는 세력 오빠들 모두 어디 갔나요? 15억짜리 20억으로 척척 올리시면서 왜 4억짜리는 1억도 못 끌어올리시나요? 이 단지도 기어코 4억대가 깨지고야 말았네요. 오빠 구조대 믿고 6개월이나 기다렸는데 이제 지쳐서 던져야 할 시간이 왔네요. 대망의 1위는 강서구 마곡에서 나왔습니다. 마곡나루 신안 32평이 6억 4,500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11억 9,700 대비 46% 하락했습니다. 여긴 마곡나루역 더블 역세권의 대기업 연구소도 많은 곳인데요. 가격은 한방에 냅다 던져버렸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경기도의 순위 소개해드릴게요. 5위는 김포에서 나왔습니다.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 34평이 6억 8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11억 대비 38% 하락했습니다. 3층은 6억 3,800에도 거래되었네요. 여기 6월에 거래 터지면서 잠깐 반등했던 단지인데 지금은 소강 상태입니다. 다음 4위는 군포에서 나왔습니다. 율곡주공 3단지 23평이 3억 6천에 거래되면서 39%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5억 9,500이었습니다. 여기 산본역 역세권에 초중고등학교 품고 있는 학군지입니다. 1억만 더 떨어지면 매수할 만한 단지이네요. 3위는 남양주 화도에서 나왔습니다.
창현 두산 2단지 24평이 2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4억 2천이었고 하락률은 40%입니다. 2위는 일산에서 나왔습니다. 위시티 일산자이 42평이 5억 6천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점 9억 8,400 대비 43% 하락했습니다. 옆에 위시티 3단지도 경매 진행 중이어서 추가 하락 가능성 있어 보이네요. 대망의 1위는 동두천에서 나왔습니다. 송내주공 4단지 24평이 1억 4,900에 거래되었는데요. 이전 고가 3억 대비 반토막 났습니다. 요즘 경기도도 좀 오른다고 언론에서 도배하지만 그것도 신축 대단지만의 얘기입니다. 찐반등이라면 이런 외곽 구축까지 올라야 하는데 보시다시피 반등은커녕 올 초보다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 서울 시내 반등은 몇몇 신축 대단지 위주의 찻잔 속의 태풍입니다. 서울의 구축도 구제 못하는데 어떻게 경기도 외곽의 구축을 구제해줄까요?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